2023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한여름밤의 화려한 축구를 뒤로하고 이제는 다시 치열한 순위 싸움으로 돌아왔습니다. 하나원큐 K리그1 2023 25라운드 대구FC와 울산현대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임경진입니다. 김한 해설위원 함께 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스타팅 라인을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대구입니다. 3-4-3 전형입니다. 오승훈 골키퍼, 백 쓰리 조진우, 홍정운, 김진혁, 좌우 윙백에는 홍철과 황재원, 중앙에 이용래, 이진용, 전방에 바셀루스, 세징야, 이종훈을 세우는 최원근 감독입니다. 네, 이어서 원정팀 울산의 스타팅 라인업 살펴드립니다. 4-2-3-1 전형입니다. 조현우 골키퍼, 수비는 이명재, 김영권, 정승현, 설영우 back four로 나왔고요. back four 앞에는 김민혁과 이규성, 이선에는 바코, 이동경, 강윤구, 최전방에는 마틴 아담이 서겠습니다. 경기 시작 전에 오승훈 골키퍼에 대한 또 기념식을 또 갖겠고요. 200이란 숫자 그리고 사진과 함께 지금 가족들이 함께 지금 기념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예, 어떻게 이제 득점으로 먼저 가져가면서 이 균열을 깨뜨리느냐, 이게 매우 중요한데요. 야, 마틴 아담 쪽으로 헤더 일단 떨어뜨렸습니다.
자, 네.
다시 한번 밀려주면서 떨어뜨리고 강윤구 슛하기 지금 강윤구 한 번 더, 강윤구!
가운데. 자, 오. 다시 호.
오승훈이 막아냅니다. 높이 대결에서 자, 마틴 아담이 있고요. 자, 이번엔 쇼코너로 갖고 저 각도를 만들어 놓고 한 번 더 밀어줍니다.
바로 왼발로.
여기서 슛! 쳐내고 있는 오승훈. 크로스가 올 것처럼 뭐 예상할 수 있는 상황인데요.
자, 네. 네. 지금은 네.
정승현 선수하고 지금 이진용 선수와 자리 다툼 과정이었는데요. 경고가 나오네요.
지금은 정승현 선수가 이진용 선수를 그냥 밀고 좀 들어간 것 같거든요. 지금은 좀 얼굴 쪽으로 손이 향해서 밀침이 들어갔기 때문에 자, 뭐 장면은 명백하게 찍혀 있습니다.
네. 자, 볼까요?
자, 지금은 네.
신용준 주심이
아, 그냥 진행입니다. 자, 지금은 제가 볼 때 아슬아슬했어요.
<laughs> 네.
70분에서 60분 사이로 이제 플레잉 타임을 좀 조절할 예정이거든요.
네.
그러려면 이렇게 20, 30분을 버텨줄 선수가 필요해요.
네. 자, 강윤구!
자, 호 빠졌습니다.
슛!
하이, 네.
네. 넘어지면서 마틴 아담 슛을 시도해봤는데요. 발끝에 걸리지 않습니다. 역시 한 경기 한 경기 또 울산으로서는 이제 과정 중요하거든요.
자, 네, 왼발, 네, 오, 접고 오른발.
자, 이동경이 이번에는 오른발로 자, 문전처럼 올려줍니다. 헤더!
자, 오.
오승훈 세이브! 축하를 받은 날인데 본인의 했던 그 분위기를 멋진 세이브로 만들어냅니다.
자, 접으면서 한 번 더 밀어주고, 자, 백힐.
자, 좁은 공간.
자, 계속 밀고 들어갑니다.
네.
이규성과 바코의 호흡이었는데, 자, 세징야 쪽으로 한 번에 왔습니다. 자, 공격으로 전환. 자, 돌아서면서 세징야 볼 소유합니다.
자, 반대편.
에드가에게 연결. 그리고 자, 바셀루스.
자, 1대1입니다.
자, 클릭이 됐습니다.
바셀루스.
클릭이 됐습니다.
저 바셀루스!
바셀루스 벗어납니다. 벗어납니다.
아, 네.
바셀루스의 회심의 오른발이 벗어났습니다.
슈팅이 뭐 이 정도면은 상당히 괜찮았는데요.
아, 날카로운
아우, 네.
대구의 수비도 뭐 만만치 않기 때문에 뚫기가 쉽지 않은데요. 자, 엄원상, 김민혁. 자, 왼쪽으로 볼이 왔습니다. 그리고 강력한 슛!
아호.
먼 거리에서 힘을 실어서 이명재 선수가 슛을 때려봤습니다. 자, 바코가 본인의 특유의 개인기로 밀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돌아서면서 잡아놓고 그리고 왼발로 중앙 쪽으로 옵니다.
자, 돌아섰고 왔어요.
슛!
오!
흘러나왔습니다. 슛!
한 번 더!
골절!
이게 나갑니다.
골문을 열지 못합니다. 김민혁!
좁은 공간에서 공이 올라왔고 오승훈 세이브.
이게 튀면서 네. 하지만 측면 쪽으로 볼이 흘러나갔습니다. 자, 바셀루스 터치라인 쪽으로 밀어주면서 여기서 이진용이 방향을 틀었습니다.
자,
설영우 따라붙습니다. 넘어집니다.
이게 바셀루스.
바셀루스
자, 오른쪽
오른쪽 에드가. 자, 에드가 중앙 쪽으로 에드가 뜨고 맙니다.
에드가.
뜨고 맙니다.
네.
에드가의 회심의 오른발 이번에도 뜨고 말았습니다. 얼굴을 감싸지는 최원권 감독. 오른쪽으로 넘겨주고 측면을 엄원상 쪽으로 뺐습니다. 그리고 자, 엄원상의 크로스가 수비를 통과. 자, 엄원상
저 이어졌어요.
슛! 골!
자,
마틴 아담 선제골! 자, 휘슬이 그 전에 일단 소급해서 다시 한번 휘슬을 분 것 같죠?
자, 네, 지금은 그 이전에 이제 엄원상의 충돌 장면이 있었거든요.
네. 플레이가 일단 마무리가 된 상황에서 휘슬을 불었고요. 여기서 이제 반칙이란 얘기죠.
자, 여기서 네,
다시 중앙 쪽 세징야 쪽으로 보냅니다.
저 세징야, 어우, 네.
세징야 오른쪽으로 한번 제치려고 하는데요. 끌어내고 있는 김영권. 자, 그리고 공격적으로 살짝 밀어주면서 사이사이 패스 이어갑니다. 그리고 빠져나왔습니다. 자, 이동경이 갑니다.
자, 반대편 이동경, 아, 네.
이동경. 자, 이동경. 오른쪽 포스트를 벗어나는 이동경의 왼발. 숏코너로 짧게 갑니다. 그리고 다시 이어받는, 자, 바코
지금은 골대, 와, 네.
골대 맞고 오승훈 골키퍼에게 안겨줍니다. 아웃프론트로 오.
와, 여기서 아웃프론트를 선택을 했어요.
네, 바코의 기술적인 슛을 봤는데 이게 절묘하게 오승훈에게 그대로 연결이 됐습니다.
야, 네. 자, 이제 시간대가 선수들이 상당히 힘이 들 시간대입니다. 이 날씨에서는.
네, 바코가 안쪽으로 투입, 가슴 트래핑, 그리고 엄원상!
오, 자, 왼발!
수비 맞고 다시 슛!
다시!
골절!
아하, 또 막아냅니다.
선제골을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설영우.
다시 이청용 쪽으로. 자, 이청용이 오른발 크로스 올렸습니다. 떨어지는 볼 흘러나옵니다. 김민혁!
야, 네, 역습입니다.
자, 찬스입니다. 찬스입니다.
3대2, 4대2 상황이에요.
찬스입니다. 올라갑니다. 자, 이 찬스를 어떻게 마무리할지.
자, 세징야, 세징야, 세징야.
세징야. 자, 세징야의 선택은 그리고 에드가 쪽으로 선택.
에드가 쪽으로 다시 세징야, 세징야, 바셀루스!
다시 세징야. 세징야. 바셀루스! 이걸 어떻게 얘기해야 됩니까? 바셀루스 이 완벽한 기회를 놓쳐버렸습니다. 선제골을 만들지 못하는 대구입니다. 아, 이 찬스를 놓쳤습니다.
아, 네.
이 어마어마한 기회를 바셀루스 골대를 맞춥니다.
아, 네. 자, 지금은 머리 위 상단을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아, 네.
외면해버리고 마는 최원건 감독.
그리고 이제 김기희 선수가 오른쪽으로 쫙 퍼져주면 설영우를 조금 더 공격적으로 활용하겠다는 생각으로 보입니다.
네, 전형을 조금 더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세징야. 자, 세징야가 끌고 들어가면서 세징야 굴절!
와우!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아, 네.
마음먹고 왼발로 강력하게 짧은 스윙으로 때렸던 세징야.
중앙 수비수를 늘려서 측면을 활용하는 방법을 선택을 했어요.
네, 자, 세징야를 중심으로 계속해서 공격의 기회를 잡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바셀루스가 갑니다. 자, 바셀루스. 자, 이번에는 어느 쪽? 자, 바셀루스!
야오!
벗어납니다. 벗어납니다.
네. 자, 대구 에드가의 머리가 이제 기대가 되는 세트피스인데요.
자, 올려놨습니다. 헤더! 뜨고 맙니다. 뜨고 맙니다.
어호!
자, 이번에는 홍정운 선수의 머리에 맞았는데, 자, 다시 한번 조현택.
자, 지금은 이제 박스 안쪽으로 조금 더 빠르게 보내면서 울산이 플레이가 되어야 될 것 같고요.
네, 자, 주민규 돌아서는데요.
시간이 많진 않습니다. 네.
다시 흘러나왔습니다.
저 이청용!
이청용. 자, 이청용!
이청용!
오승훈!
와! 오승훈!
오승훈의 슈퍼 세이브! 승점을 지켜내는 오승훈의 세이브!
자, 지금은 이청용이 끊고 접고 때리기까지 모두가 완벽했는데 마지막 수문장이 오승훈이었습니다.
네. 네. 대구와 울산의 시즌 세 번째 맞대결 0대0 승점 1점씩을 나눠갖는 경기가 됐습니다.
네. 자, 이 대구가 아주 확실한 컨셉을 오늘 홈 구장에서 보여줬지만 마무리가 아쉬웠고요.
네. 네.
울산도 기회가 있었지만 대구의 오승훈이 있었습니다.
네.